Praise the Lord. 새해 큰 은혜가 우리에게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2026년 Grace and Mercy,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 구하며 안전하고 건강하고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샬롬. 1월 4일 첫 주일 예배로 나아갑니다. Let's all come and worship our living God by reciting Psalm number 80. 교독문은 시편 80편입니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돌아오소서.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Return to us, O God Almighty. Look down from heaven and see, watch over this vine. 회중 주의 오른손으로 심으신 줄기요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가지니이다. The root your right hand has planted, the son you have raised up for yourself. 그것이 불타고 베임을 당하며 주의 면책으로 말미암아 멸망하오니 Your vine is cut down, it is burned with fire. At your rebuke your people perish. 회중 주의 오른손에 있는 자, 곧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인자에게 주의 손을 얹으소서. Let your hand rest on the man at your right hand, the son of man you have raised up for yourself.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에게서 물러가지 아니하오리니 우리를 소생하게 하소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Then we will not turn away from you. Revive us, and we will call on your name. 다 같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Restore us, O God. The Lord God Almighty, make your face shine upon us, that we may be saved. 아멘. 민수기 6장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 주시고 지키시기를 원하며 주님의 얼굴을 우리를 향하여 드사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이 한 해 새해에 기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 시편 말씀에 참 하나님의 그 구원의 우리의 죄사함, 면책, 그리고 또 그 한 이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런 예언적인 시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도신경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회 예배 공동체와 죄 사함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다. Apostles' Creed, we believe in the Holy Spirit, Christian Church, sin forgiven, resurrection of the body, life everlasting. 아멘. 오직 예수, 오직 십자가. Only Jesus, only the cross. We trust in.
찬송가 Hymnal number 551, At Thy Feet Our God and Father. 551장입니다. 신년을 맞아서 감사 찬송 드리고 있는데 오늘까지 복과 은혜 551장 같이 찬송합니다. 551장입니다. 오늘까지 복과 은혜 내려주신 앞에 감사 찬송 부르면서 새해 맞이합니다. 우리 갈 길 비춰주는 주의 빛을 기리고 사랑 줄로 매어주는 은혜 찬양합니다. Jesus, for thy love most tender on the cross for sinners shown, we would praise thee and surrender all our hearts to be thine own. With so blessed a for it, we up on our way would go, sure of being safely guided, guarding well from every foe. 3절. 주의 얼굴 뵙고 살면 하루하루 얻고 주와 함께 짐을 지면 나의 짐이 가벼워 이 땅 위에 영광의 날 밝아오는 때까지 사랑 깃발 휘날리며 봉사하며 살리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이 새해에 우리의 마음 소망을 담아 오늘까지 복과 은혜 주신 주님께 감사하며 찬송했습니다. Welcome again all youth and family members. Christ Jesus loves you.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청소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정말 사랑하시고 또 우리가 멘토링 영하고 청년 숙소 운영 지원, 청소년, 청년들을 위한 중보의 기도 이어가고 있고요. 또 간식전도 다문화 선교, 개척교회 지원 기도하는데 1월이 되었습니다. 1월에도 이렇게 작은아마 개척교회 위해서 헌금을 보내고 또 이제 간식을 전도용으로 제작을 해서 나누는 것을 작년에는 이제 식사를 뭐 이런 명절 때나 이렇게 작지만 제공하는 일들이 있었는데요. Pray for Korea, America, and the world. Never do drugs. 우리 더욱 청소년들, 청년들이 하나님만 붙잡기 원하고 3,500 다문화 friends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Congregational prayers. 아빠 하나님 부르고 가정과 각 예배 처소에서 대표자가 기도할 때 In Jesus' name we pray. Amen. 주의 나라와 뜻이 우선으로 이루어지도록 군 장병들, 군 복무 중인 우리의 자녀들 위해 기도하고 우리 민족과 화합 위해서 우리 민족의 화합, 그렇죠? 그리고 복음으로 남북 평화 통일, 세계 만민 구원, 평화 경제, 재난 분쟁 지역, 선교지 선교사님들, 교회 예배 회복, 유스 믿음 학업, 청년 배우자 직장 생업 위해 기도하고 가족 구원, 부모님 건강, 자녀 친구, 선생님 학교, 또 외국인 우리의 모든 계획과 주님 인도하심 위해 건강 강건, 사건 사고로부터 보호하고 지켜주시고 여행의 안전, 유학생들 위해 출생, 출산, 수술, 질병 치유, 여호와 라파, 이단 퇴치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며 이 시간 대한민국과 세계를 위한 또 우리 교회를 위한 우리가 이렇게 정말 교회가 바로 서야 되는데요. 예배가 바로 서야 되는데요. 이러한 기도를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성경 읽는 예배 오늘은 마태복음 5장 후반부입니다. 예, 우리가 신년 예배 때 5장 전반부를 보았고요. Bible Reading Worship today is the second part of Matthew chapter 5. It's Beatitudes on Green Pasture. 주님 말씀에 푸른 풀밭에 앉아 하나님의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자. 이것이 이제 이 산에 올라가서 그 푸른 풀밭 초원에서 이렇게 가르쳐 주셨다. 산상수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사진은 한 일본인께서 이스라엘에서 직접 찍은 사진입니다. 네, 구릉지 산이 있고 그 풀들이 이렇게 나 있어서 이런 앉기 좋은 곳에 예수님께서 군중들 앞에서 저 위에서 이렇게 강론하신 것으로, 가르치신 것으로 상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우리도 그곳에 앉아서 한 해 내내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마태복음 5장 1절에 지난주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He went up on a mountainside and sat down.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그렇죠? 입을 he began to teach them saying, open his mouth and began to teach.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영의 양식을 주시는데 주요했던 6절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Blessed are those who hunger and thirst for righteousness. 주님, 우리의 참된 의, 의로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갈망할 때 우리는 채워질 것이고 목마름이 해결될 것이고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Blessed are the peacemakers, for they will be called sons of God. 예, 이 peacemaker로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세상에서, 직장에서 이웃에게 화평케 하는 작은 말, 그러한 얼굴 표정, 미소, 그리고 나의 응대, 불편한 상황들이 있겠지만 그 가운데서도 이것을 어떻게 화평하게 해결하고 또 지나가고 용서해 줄 수 있는가, 이것을 많이 생각하게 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요. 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박해를 받는 것은 오히려 복되다. Blessed are those who are persecuted because of righteousness, for the gospel, for the kingdom of God. 그리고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에게 복이 있나니. 그러므로 우리가 전도하다가 여러 상황들을 당하죠. 그리고 참 우리는 존귀한 개개인들이고 우리도 어떠한 자존심을 가지고 참 잘 살아왔는데 복음 때문에 nobody가 되는 거예요. 정말 아무도 아닌 이런 길에서 전도할 때 얼마나 냉소를 보내고 냉대하고 이렇게 낮아지는 경험을 하는데 바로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Blessed are you when people insult you, persecute you, and falsely say all kinds of evil against you because of me. 예, 그런데 복음을 위해서 내가 잘못해서 받는 건 당연하고 복음을 위해서 할 때 이러한 시련을 받는 것 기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왜? 하늘에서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의 소명을 향하여 달려갈 때 그 상급이 큰 것이죠. 예, 그 부르심의 상을 향하여 우리는 달려가노라. 사도 바울도 얘기했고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그렇죠. 모든 선지자들, 순교자들이 얼마나 많으십니까? 그리고 실제 목숨을 잃기도 하고 또 그 정신적인 그런 사회적인 따돌림과 모든 또 불이익을, 경제적인 불이익을 예, 다 감수해야 되는데 이 첫 순교자가 스데반 집사이죠. 예, 하늘이 열리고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마치 예수님처럼 그 당당하게 또 순응하면서 돌을 맞아서 하나님께로 간, 순교한, 피를 흘린 이러한 우리도 이러한 박해를 받고 있죠. Rejoice and be glad, because great is your reward in heaven, for in the same way they persecuted the prophets who were before you. 그런데 그때 기뻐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맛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소금이 중요하죠. 소금 없이는 우리가 물과 소금만 있어도요 살아갑니다. 정말 살아갈 수 있고 어느 정도의 기간은 생존할 수가 있는 것처럼 세상의 소금 필수적이면서 변질되지 않으면서 맛을 내면서 정말 변화시킵니다. 그러한 그 음식을 조리할 때 잘 조리될 수 있도록 하는 You are the salt of the earth, but if the salt loses its saltiness, how can it be made salty again? It is no longer good for anything except to be thrown out and trampled by man. 그렇죠? 뭐 우리 한국에서는 김치, 김장을 하니까 잘 알죠? 소금 간을 하고 이러한, 그리고 또 생선에도 소금 하는. 근데 이러한 짠맛을 잃으면 어디에 쓰겠습니까? 아무 요리에나 아무 짝에 쓸 데가 없으니까 버림을 받고, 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세상의 빛. 예, 제가 이러한 한 전등을 이제 가지고 한번 와보겠습니다. 네, 이 이제 전등 전구가 이렇게 있는데요. 이런 빛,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이것이 어둠 가운데 저 산 위에 하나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등대도 그렇고요. 이 빛이 온 동네를 비추고 숨겨지지 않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빛나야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빛나야 되는데 이 빛을 보고 우리를 보고 저들이 예수님께로 돌아올 텐데 이런 역할을 우리가 소금과 빛의 역할을 합니까? You are the light of the world. A city on a hill cannot be hidden. 사람이 등불을 켜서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Neither do people light a lamp and put it under a bowl. Instead, they put it on its stand and it gives light to everyone in the house. 그렇습니다. 이것을 뭐 이런 말이라 하면 여기서 어떤 그릇, 뭐 테이블 아래 그런데 두지 않잖아요. 마찬가지로 높이 들려서 이 십자가를 비춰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십자가를 비추자. 예수님을 바라보게 향하자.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예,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참으로 우리가 peacemaker에 대해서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렇죠? 그 말씀도 오늘 있었는데 우리는 다 크리스찬인 줄 알아요. 예, 주변에서 저 사람 교회 다니는데 라는 것도 알고, 아니면 나중에 알게 되었을 때, 아, 참으로 그 저분의 삶을 보니까, 행실을 보니까 내가 교회 가고 싶고 예수를 믿고 싶다. 예, 성경을 읽고 싶고 복음을 알고 싶다. 이렇게 돼야 되는데 바로 그겁니다. 그것이 어떠한 다른 선행보다도 어떠한 다른 전도보다도 가장 효과적이고 우리가 한 사람을 위해서, 한 영혼을 위해서 그렇게 살아간다면 그것이 우리를 부르신 소명이라고 생각합니다. In the same way, let your light shine before men, that they may see your good deeds and praise your Father in heaven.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Do not think that I have come to abolish the law of the prophets. I have not come to abolish them, but to fulfill them. 그렇죠? 이 예수님께서 이러한 새로운 율법, 이런 새로운 법을 주시는 이러한 말씀을 알려주시면서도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십계명, 예, 그 모든 율법을 오히려 세우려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렇죠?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우상을 만들지 말라, 그것에 절하지 말라, 주일 성수, 주일을 거룩히 지키라. 그렇죠? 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고 부모를 공경하고 내 이웃에 대해 거짓 증거하지 말고 모든 우리가 이 10계명에 대해서 이 말씀을 세우는 것이죠. 하나님 예수님의 말씀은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래서 이것의 완성입니다. 율법의 완성. 예수님은 신약은 구약의 완성. I tell you the truth, until heaven and earth disappear, do not the smallest letter, not the least stroke of pen will by any means disappear from the law until everything is accomplished. 그래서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이 다른 복음서에 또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이 우리가 성취돼 가고 있고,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우리는 정말 의로운 삶을 살기 위해 정의와 공의를 행하기 위해 노력해야 되는데, For I tell you that unless your righteousness surpasses that of the Pharisees and the teachers of the law, you will certainly not enter the kingdom of heaven. 그런데 누가 이 율법 선생들이죠, 바리새인들, 그 서기관들도 scribes, 율법을 성경 말씀을 그대로 외우고 쓰는 이들보다 어떻게 잘 말씀을 알고 지키려고 율법을 지킬 수 있겠습니까마는, 그러므로 우리는 은혜로만 구원을 받는다. 예수님께서 이것을 주신 거예요. 은혜와 자비. 올 한 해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가 내 부족한 나를 정말 하나님께 자녀라고 불림 받기가 너무나 부끄러운 개인이지만 예수님의 보혈로, 사랑으로, 은혜로, 자비로 구원받았다. 아들이라 딸이라 우리가 인정함을 받는 거예요. 은혜로만 들어가네. 그 문에 들어갑니다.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you have heard that it was said to the people long ago, do not murder, and anyone who murders will be subject to judgment. 나는 너희 형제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바보라고 하는 거죠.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예, 회개합니다. 마음으로 입으로 정말 형제 자매에게 정말 살인에 가까운 그러한 말들을 해댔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주님 이 입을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내 혀를 정결케 변화시켜 주옵소서. But I tell you that anyone who is angry with his brother will be subject to judgment. Again, anyone who says to his brother, Raca, is answerable to the Sanhedrin. But anyone who says, you fool, will be in danger of the fire of hell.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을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Therefore, if you are offering your gift at the altar and there remember that your brother has something against you. That your brother has something against you. 누군가가 나에 대해서 원망 들을 만한 일, 나에 대해서 섭섭한 마음, 심지어는 앙심을 이렇게 품고 있다면 가서 먼저 예배 전에 가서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그렇습니다. 이 말씀을 많이 생각했습니다. Leave your gift there in front of the altar. First go and be reconciled to your brother. Then come and offer your gift. 아멘. 그렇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한 해를 시작할 때 누구와 화목해야 될까요? 가족 가운데 있을지, 이웃에 있을지, 직장에 있을지, 아니면 어떤 그냥 마트에서 만난 사람이 될 수도 있는데요. 그들에게 친절하고 사랑 베풀고 또 내가 죄송하다고 먼저 말할 수 있고 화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Peacemakers, welcome and blessed 2026. 은혜와 자비, 공의와 정의를 우리가 행하고 주의 손과 발이 되어서 이 땅에 사랑을 베푸는 거예요. Walk with God, work with Him. 그리고 우리는 세상의 소금이고 빛입니다. 이렇게 비칠 수 있게 Let the light shine forth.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 마칩니다. The Lord's Prayer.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Our Father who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thy kingdom come, thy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and forgive us our trespasses, as we forgive those who trespass against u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evil. For thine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nd evermore. 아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Thank you so much for your supports, prayers, and worshiping together. 이 새해에 정말 기도합니다. 특별히 유민이 또 유진이 위해서 기도하고 어느 곳에 있던지 건강 강건 기도하고요. 또 준석이 또 에스더 위해서 기도합니다. 어느 곳에 있던지 앞길을 여셔서 훌륭한 의학의 길로 예술가의 길로 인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또 우리의 자녀들 있습니다. 우리의 자녀들 있습니다. 미국에 있습니다. 한국에 있습니다. 우리의 유스들 있습니다. 정말 우리 충민 또 다문화 센터를 이제 만들어서 이제는 올해는 더 다문화인들을 섬기려고 노력하려고 합니다. 모든 이들에게 주님의 화평과 평강과 은혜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See you all next time. Bye bye.